오늘은 대망의 마지막 주차 8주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공백 선수 오셨고요.
결국 이번 시즌 은빛더위 챔피언은 런민기입니다.
지금 두 분의 선수 말랑혁진님과 XC 산타크리님 오셨거든요.
잡아할 수 있습니다. 이 친구가 우승 후보예요. 제가 느끼기에는.
이분이 그분이에요? 고추장 삼겹살?
저희 팀 고추장 삼겹살 그랑프리 팀의 미드를 담당하고 있는 개혁진 선수.
오, 아,
기록 보세요. 지금 살벌한 기록. 근데 혁진 선수가 멘티스로 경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오, 왜죠?
이거 변수거든요. 왜냐면 혁진 선수가 그랑프리에서 이제 멘티스를 탑니다. 이 친구가.
아, 대회 적응 때문에 크게 사고 나는 구간이 많아가지고 일단 시작은 산타크리님이 가져가셨어요.
그렇죠. 그리고 산타크리 선수가 일단은 풀펫을 콘을 끼셨어요. 조금 더 이제 부스터를 유리하게 가져가겠다는 그런
뭐 일단은 오, 확실히 멘티스를 낀 자신감이 돋보이는 게, 예, 그쵸.
어? 네. 하지만 부스터는 혁진 선수가 더 괜찮아요.
아, 이제 똑같아졌죠.
똑같이 됐고.
오,
오, 고속턴.
라인이 되게 깔끔했죠. 일단 멘티스를 끼셨음에도 불구하고
아이고! 와. <laughs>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진 않고 있어요. 네, 두 분 다 지금 약간 주요 구간에서 같이 박고 있거든요.
그렇죠. 감속이 심해요, 지금 서로.
한 명이 박으면은 이게 이제 경기가 바로 끝이 났을 텐데 같이 박아가지고 이 시작부터 지금까지 계속 붙어가는 모습 보여줍니다.
사이가 좋아요, 두 선수. 고속턴! 오!
다행히 이거는 각도로 봤을 때는 산타크리님이 조금 더 위험한 라인이었는데 다행히 이제 두 분 다 안정적으로 살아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오! 지금 충분히 지금 누가 이길지 모르겠거든요. 지금 이 상황만 봐서는.
그쵸? 이거 끝까지 약간 고속턴을 보고 있었는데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오!
민기님 사랑해요. 빨간색 하트 빨간색 하트 빨간색 하트.
오! 오!
공백님 사랑해요.
아, 괜찮아요.
야,
빨간색 하트
괜찮아요.
이건 또 뭐 새로운 주문인 거 있죠?
빨간색 하트 빨간색 하트.
빨간색 하트를 듣더니 갑자기 상대가 막 <laughs> 예, 이 선수분들이 막 말리고 있어요, 점점.
<laughs> 어?
오야, 오야, 야, 이거 정신이 없네.
어? 오야. 이거 흥미진진한데?
네. 일단은 이거 오, 여기서 고속턴을 쓰면서 일단 거리차를 확 벌려냈죠, 혁진님.
오. 이거 드랩이 안 빨리면 위험해요, 크리 선수.
일단은 요 원끌기 구간에서 거리를 많이 좁혀내가지고 드래프트 거리까지 닿긴 하는데, 어이구, 이거 드랩 각에 나오나요?
오. 와, 이거 마지막 모릅니다. 고속턴 구간 잘 지나가면은.
직부각 나오나요?
고속턴.
오!
자, 드랩 빨 수 있습니다.
막드랩, 이거 막드랩 차단?
빨아요.
차단하나요?
오!
드래프트가 안 닿았죠?
아, 안 닿았어요.
안 닿았어요.
와.
이게 왜 안 닿죠?
그러게요. 방금 닿은 거 아니었나요?
이거 무조건 빨릴 수밖에 없는 각이었는데?
<laughs>
두 분 다 기록대가 비슷하거든요. 경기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봐야겠죠. 일단 두 분 다 빌드는 무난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제 부스터는 현재 혁진 선수가 조금 더 여유롭게 가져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와.
자,
이게 혁진 선수가 그래도 경험이 좀 있는 선수다 보니까 1대1 오!
네. 어?
와, 안 돌아갔어요.
안 죽었어요.
이런 상황을 대처하는 경험이 풍부할 거란 말이죠.
예. 오. 아, 솔직히 말해서 이제 시카 선수 입장에, 이 시카 선수 화면으로 봤을 때는 죽었, 어!
오! 이거 혁진 선수 입장에서 완전 thank you죠?
아니,
맞고 싶어요.
뭐가 맞고 싶어요?
혁진 선수의 연승.
아, 이번에 또 솔타십으로 어떤 경기 운영 보여줄지 되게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 일단 이번에는 시작 포지션을 뒤쪽으로 잡았어요. 뭐 사실 블랙비트 vs 솔타십이면 다 엄밀히 수치적으로만 봤을 때는 불비가 좀 더 빠른 차기 때문에, 네, 불비를 뒤에 두고 솔타십을 앞에 두는 게, 앞에 두고 이제 뒤에서 올라오는 거를 견제만 해주는 게 솔타십이 가져가기 가장 어떻게 보면 매끄러운 경기 운영이 될 거라 보고 있고요.
아이고, 살짝. 아이고,
약간의 그 마무리 라인 실수가 있었는데 이 정도면 그래도 나쁘지 않게 살려낸 것 같아요.
지금 잡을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리고 솔타십이 일단 블랙비트보다 속도가 느리죠?
오.
아! 여기서 살짝 실수. 자, 앞에 혁진 선수 돌 못 탔습니다.
예, 약간의 실수가 있는데 앞에서도 실수!
지금 이 정도면 충분히 해볼 수 있어요.
야, 이거 접전 나왔죠? 지금 붙었습니다. 한번 꽝 붙었는데 누가 살아남는지를 봐야죠.
부스터 상황 여비칭 선수가 지금 유리해요.
아, 근데 약간 여비찡님이 지금 약간 한두 구간씩, 전체적으로는 괜찮은데 한두 구간씩 진입이 조금 깊은 경우가 있어요.
아,
아, 약간 이 긴장이 어느 정도 되고 있다는 방증인 것 같기도 한데요. 지금 이거를 이기게 되면은 지금 혁진 선수는 5연승이에요.
그쵸. <coughs> 혁진 선수가
어? 아이고!
살짝 힘들어지네요. 이러면 있으신 분들인데 또 이제 대회에 들어오면
네. 야, 이번에는 아, 이게 채팅을
주사위부터 <laughs> 마사님. 일단 주사위부터 굴리고 봐요. 예, 하겠다는 건가요 지금?
아니 뭐 고스톱 이런 거 없이 그냥 런민기 컨텐츠 파괴됐거든요.
<laughs>
일단은 경기 양상이 지금 두 분 다 네, 접전이에요.
오, 괜찮습니다.
다행히 이제 혼삽이 나왔으면 경기가 끝났을 수도 있었는데, 이거 라인 꼬였거든요.
브레이크 혁진 선수 위기예요.
부스 날라갔거든요. 손 꼬였거든요.
이러면은 자, 이게 조급해지죠 이제.
예, 이제 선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미니맵에서 저 정도로 한 물거리 하나 정도로 거리가 멀어지잖아요. 되게 사람이 긴장이 갑자기 싹 풀립니다. 손이 덜덜 떨리던 게 안정감이 들고 주행이 잡혔어요! <laughs> 아니,
잡혔어요. 지금 마상 선수 부스터가 없거든요. 혁진 선수 방어패지죠.
아니 뭐 뇌절 파티인가요? 아, 이게 오, 드래프트 다 왔어요.
자, 근데 부스터 마상님 부스터가 없습니다.
그래도
자, 이러면 1대1 그대로 붙었고요.
고속턴 붙었고요. 몸싸움 비벼주고, 야, 솔타시 밀어냅니다.
몸싸움. 오! 야! 와, 이게 혁진 선수가 솔타십의 장점을 잘 살리면서 블랙비트를 밀었죠?
아니, 이거를 왜 어떻게 이겼죠?
이거 끝나나요? 한 선수로 인해서?
방송 키지 30분 됐는데?
피치더라고요. 살짝 키십이 난 건지 아니면 긴장 과연?
런코님이 고르시는 맵 노이.
노이.
노익에 대해서는 다들 일가견이 있어요. 내가 이 맵을 다른 맵들은 못해도 노익은 잘해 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죠.
초반 라인이 굉장히 좋아요.
와, 이 러코님 라인이 딱 어티커 라인이거든요.
와, 고속 끌기까지 지금 툭 밀면서 인코스 들어가죠? 와, 원끌기.
이번판 경기력 기대됩니다.
와, 고속 끌기까지.
이번 경기.
와, 이거 진짜 치열하거든요?
자, 예, 혁진님 이거 한번 삐끗하면 6연승이 날아가거든요.
살짝 실수가 있었지만 고속턴.
아, 이거 오.
와, 좋아요. 오, 이런 장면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저희는 해설하는 입장에서 이제 흥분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laughs> 아니 이게 혁진 선수가 어떻게 보면 이제 연승이 쌓여가지고 오히려 긴장하는 느낌이거든요.
그렇죠. 지금 중요할 거예요. 지금 혁진 선수 입장에서는 앞에 이제 투구 구간에서 상대방의 바퀴를 좀 원할 겁니다.
네? 네!
하지만 러커 선수 깔끔하게, 와!
근데 와!
아, 살짝 실수. 하지만 괜찮아요.
야, 회복 나쁘지 않았어요.
지금 드랩 거리가 안 빨리는 구간에서 이제 한 중반부 정도거든요. 지금 노이게.
아직도 드랙거리 안 닿는데 이거 원통 구간까지만 빡세게 하면은 드랙거리 닿게 붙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이제 칭찬 공격이라고 하죠. 흔히. 좀 자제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뭐, 아니 근데 잘하니까 칭찬을 하죠.
<laughs> 혁진 선수.
예, 아니, 야, 예.
오! 부스터, 잘했어요. 다행이에요. 부스터가 없어질 수 있었는데 그나마 실수를 잘 회복하면서.
여기 원끌기 어떻게 처리하지? 뭐 실수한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오, 원끌기 완전 깔끔합니다.
아니었어요. 예, 두 분 다 이제 원끌기 깔끔하게 지나주고 계시고, 어휴, 예, 치웅 치웅.
자, 러컨 선수가 잘 달리고 있겠죠?
아니 순간이동 손오공이에요. 드래곤볼 손오공이에요 지금.
잠시만, 이 정도 거리면은 혁진 선수가 원끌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러컨 선수가 실수를 하나 없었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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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와, 이거 러컨 선수, 혁진 선수 이기나요? 안전하게.
야, 이 6연승을 어디 가나요?
자,
어디 가나요? 어디 가나요? 어디 가나요? 뭐 아니,
지금 이 승자의 웃음 뭐죠?
뭐 이게 뭐 우승 당해버렸어요.
자기도 어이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아니
우승을 당했어요. 러컨님이 우승을 시켜줬죠.
혁진님까지 이제 합류를 하시면서 런민기배 고스톱 8주차까지 총 이제 8명의 이제 최종전 라인업이 구성이 되었습니다.
완성이. 그렇죠.
이 최종전 같은 경우에는 바로 언제 한다 이렇게 공지를 못 드려요.
그렇죠.
왜냐면 선수분들이랑 일정을 조율해야 되기 때문에 조율이 되면은 유튜브 커뮤니티에 공지를 할 거예요. 유튜브 커뮤니티. 그래서 제 예상에는 아마 다음 주에서 다다음 주 사이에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결정이 나는 대로 유튜브 커뮤니티에 글로 공지를 올릴 겁니다. 네, 이제 결승전만 남았으니까 결승전 다들 재밌게 시청해주시면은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8주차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런민기,
공백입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